안녕하십니까. 낚시가 쉬워지는 입질톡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저희가 이제 2020 생활낚시 박람회를 맞아서 여기 각계각층에서 활약하고 계시는 그 조사님들을 모시고 바다 낚시에 관해서 직접 또 조력이 굉장히 깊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떠한 장르가 재밌다, 정말 원초적으로 재밌다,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서로 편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텐데요. 먼저 어떤 분들이 어떠한 낚시를 즐기시는지 간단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끝에서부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낚시추추 객원기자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주로 저는 루어 낚시를 즐기고 있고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시 낚시협회에서 심판과 강사를 맡고 있는 낚시인 이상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고른 낚시는 소위 찌발이라고 하는 바다 찌낚시에 대해서 오늘 한번 편파적으로 주장을 해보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선상 낚시를 즐기고요. 물론 여러분들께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선상 낚시가 좋다 좋다 했지만 제가 또 다른 낚시를 싫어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오늘은 다 저는 재미를 위해서 저는 선상 낚시에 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최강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양티티라고 하고요. 저는 원투를 주로 하고요.
각자 사심 거의 99% 정도 들어있는데 각자 맡은 장르가 무조건 재밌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낚시를 하고 싶고 그리고 바다에서 낚시를 하고 싶다라는 전제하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보면 좋은 영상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럼 한번 바다 루어 낚시 매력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추추 객원기자 조재호입니다. 예. 저는 루어 낚시, 바다 루어 낚시를 추천 왜 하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방파제에서 시원한 바다 바람을 맞으면서 캐스팅과 물고기와의 싸움을 진행하면서 또 한 마리 잡으면 또 한 마리, 또 두 마리째를 희망하면서
예, <laughs> 아니.
왜, 아니,
계속하십시오. 계속하세요. 아니, 저는 그냥 듣고 있었어요.
예.
아, 그렇구나.
바람, 이 시원한 바람을 함께 맞이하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힐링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철수를 본인 생각에, 아, 나는 낚시 여기서 끝내겠다 하는 그런 생각만 하면 또 바로 끝낼 수도 있고, 너무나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낚시이기에 저는 바다 루어 낚시를 추천드립니다. 예.
먼 곳에 가서 어렵게 하는 그런 찌낚시만 찌낚시가 아니라 생활낚시까지를 총괄해서 아우르는 그런 찌낚시, 참으로 매력적이죠. 집어낚시, 또 테크니컬한 그런 기술적인 요소가 들어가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른 낚시에는 없는 짜릿한 찌맛, 찌맛이 플러스 알파로 들어가 있는 낚시거든요.
저는 선상 낚시잖아요.
저는 그냥 딱 하나 선상낚시 하면은 일단은 포인트를 있잖아요. 내가 찾아가는 게 아니고 선장님이 찾아가는 거예요. 말 그대로 나는 조금 그냥 앉아 있으면은 삐 소리 알죠? 이게 선상낚시 하시는 삐 그러면은 이제 내리면 되는 거고, 삐삐 거리면은 이제 올리면 되는 거고 편하잖아요. 그리고 또한 제철 어종들을 조금 상대적으로 좀 쉽게 찾으러 다닌다라는 부분이 선상낚시의 그 매력이 아닐까. 바다낚시 하신다면 꼭 한 번은 가셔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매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원투 낚시로 한번 마이크 넘겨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네.
몇 시에 출항하세요?
뭐 조금 일찍 가요.
아니, 너무, 너무 좀 일찍 이렇게 간다는 생각은.
<laughs> 아, 저는 근데 원래 제가 한 4시쯤에 일어나는 아침형 인간이어서 저는 상관이 없는데, 뭐 크게 뭐 그냥 적당히 일찍.
4시간.
저희 원투 낚시는요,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요. 내가 그냥 여기 말했던 것처럼 저는 강요받지 않고요. 내가 낚시를 가고 싶다 이러면 낚시도 가도 되고요. 그리고 장소는 내가 원하는 물만 있으면 그냥 원투대 가지고 던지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장점이 뭐냐면 낚시하러 갔다가 고기를 구워 먹을 수도 있고 라면 끓여 먹고 올 수 있고, 그리고 추억이 되게 많이 생겨요. 꼭 고기로 잡을다는 생각은 없고요. 저도 막상 회는 돈 주고 사 먹거든요. 근데 손맛보다는 가족과 함께 같이 갈 수 있고, 또 누군가랑 같이 낚시도 할 수 있고, 또 누군가랑 배움을 함으로써 낚시의 의미를 두는 거지 뭘 내가 잡고 이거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뭐 잡지 말자는 뜻이죠.
그러면 그냥 말 그대로 제가 이야기로는 그냥, 예.
저도 방생합니다.
뭐 굉장히 조금 뜻이 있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그러면 지금까지 뭐 입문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이 정도의 매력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각자가 다른 장르에 대해서 하나씩 조금 좀 수위가 높지 않은 범위에서 아, 이거는 좀 아닌데 각자의 장르에 대해서 하나씩 할게요. 한 분이 또 여러 가지 장르를 찍으면 안 되니까 각자 하나의 장르를 꼭 집어서 아, 나는 그걸 별론 것 같던데 라고 한 번씩 말씀해 주실게요. 자,
자, 이 선상낚시인 경우, 선상낚시는 극히 제한적이에요.
아, 예.
일단은 금전적인 면에서 보면 선비를 줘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출항하고 싶을 때, 내가 가고 싶을 때 못 가요. 절대적으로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밥 먹을 시간도 누가 줘야 먹는 거예요. 예, 밥 먹는 시간도 정해져 있고, 예, 그리고 세 번째가 퇴근 시간 선장님께서 철수합시다라고 해야 삑삑 해야 이제 가는 거예요.
저는 주면 좋던데요? 생각에 따라서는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굉장히 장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저는 그렇게 남이 챙겨주는 밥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아, 제가 하는 밥은 왜 이렇게 맛이 없는지. 그냥 따박따박 주는 밥. 그냥 예, 맛있어요, 맛있어요.
잘못 짚으신 거죠? 왜 그걸 짚어?
예, 물론 정말 저도 제가 멀미를 좀 심하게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내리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못 내려야 되는 좀 제약이 좀 있어요. 그거는 정말 큰 단점이라고 생각하지만, 네, 그 부분은 뭐 이제 타기 전에 어느 정도 조금 컨디션 조절을 하면은 좀 커버가 되지 않을까. 자, 이제 두 번째로 강사님께서
뭐 한 칸 건너 하셨으니까 저도 이제 원투에 대해서
참고로 원투 낚시 분들이 제일 많이 보시는 거 아셔야 돼요. <laughs> 저희 채널은 원투 낚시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봅니다.
나 그래서 원투 안 했어.
참 진짜
<laughs> 저도 일단
<laughs>
조용히 하세요. <laughs> 뭐 어떻게 뱉었으니까.
네.
참 원투 낚시가 장점이 많죠.
네.
제가 원투 낚시를 한참 할 때는 파라솔 밑에서 책도 읽고 라디오나 음악도 듣고 그리고 옆에 함께 동출한 사람들과 꽤나 큰 소리로 이렇게 대화를 해도 낚시에 크게 지장이 없는 그런 굉장히 좋은 장르임을 인정을 합니다. 인정을 하는데 이제 조과 측면에서 보면 낚시는 어쨌든 고기를 잡는 거니까 물론 어떤 장르든지 꽝이 존재합니다. 예. 이제 확률적인 거라고 해야 되나 빈도수라고 해야 되나 그런 측면에서 접근을 하자면 원투 낚시의 조과가 조금은 다른 낚시에 비해서 좀 아쉽지 않은가 라는 거 정도까지만 살짝 죄송합니다.
아, 조금 아쉽다. 살짝. 아, 예.
죄송합니다. 살짝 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일단은 뭐 오늘은, 예,
자, 양티티님께.
저희 뭐 일단 컨셉이 확실하니까요.
예.
일단 제가 정리하자면 원투 낚시 고기 안 나오니까 재미없다. 예, 그거
아, 이 사람이
아, 예.
<laughs> 아닌가요? 아, 그거 아닌가요?
조금 덜 나온다.
예.
아, 예, 조금, 예, 뭐, 그
조금 덜 나온다.
예, 저는 이거는 좀 하다는 거는 다시 이제 저는 민물을 좀 어떻게 보면은 뉴터 같은 경우는 자대 같은 경우는 저는 괜찮다고는 생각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노지로, 같은 노지로 생각을 하신다면 저는 민물이 좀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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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제 바다찌 낚시예요.
아니요. 그러니까 바다 낚시요.
네.
그러니까 바다로 가시면 어쨌든 이제 바다, 그 바다찌라고 하시면 <laughs> 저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
저 지금 약간 땀 날라 그래요. <laughs> 잠깐만. 차분하게. 아, 그러니까 고기가, 원투 낚시가 고기가 안 나온다.
네, 그게, 네, 고기는 어차피 실력도 있고 고기가 나오는 포인트로 가야 고기가 나오긴 하는데요.
거기에 있어서 말씀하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화장실이 없어요. 그리고 내가 나오고 싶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전화를 해서 나 몇 시까지 올 테니까 오세요 이러면 그날 오지를 못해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위험 부담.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렵다, 이게 미워서가 아니고 어렵다 이런 형식이죠. 예.
예. 자, 일단은, 예.
개핑을 보세요.
일단은 그 고기가 안 나오는 게 원투 낚시에 조금 그런 게 있지 않겠냐에 말씀을 하셨는데, 역으로, 그거에 대한 거는 일단은 <laughs> 모르겠고, 예, 찌낚시는 화장실이 좀 뭐, 예, 말씀해 주셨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루어 낚시 쪽으로, 저기 일단 답변을 이렇게 못 받으셨으니까 질문을. 저는 일단은 루어 낚시 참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배스 낚시를 제가 좋아하는데, 민물 루어 낚시는 이제 포인트가 딱딱딱 보이잖아요. 이게 지형지물 보고. 근데 바다 루어 낚시는 사실 저는 죄송합니다만 이게 예민함이 좀 떨어지지 않나. 거의 99% 그 손의 감각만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 눈으로 보고 하는 낚시보다는, 그러니까 입문하시는 분들이 힘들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어렵다. 찌낚시처럼 던지고 찌 보는 게 아니고 바다 루어는 너무 막연한 거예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중에.
바다 루어 낚시 같은 경우에 최 매력이 처음에 생미끼를 안 쓴다는 거잖아요. 루어잖아요. 예, 루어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미끌림은 극복하는 거지. 극복하라고 있는 것이 미끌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미끌림을 극복해야 고기의 어떤 손맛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미끌림이 많을수록 고기가 많이 또 예, 우군이 많기 때문에 그쪽을 또 노려야 되는 고기 때문에 고기를 찾아다니는 그런 그 활발한 또 부지런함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 그거 또 운동도 되고요. 예, 운동. 예, 예, 예. 저는 걷는 거, 그 다음에 생미끼 안 쓰고 루어, 그 다음에 미끌림. 미끌림은 극복하는 거 다시 채비하면 되는 거예요. 뭐 어려운 거 다 있나요? 예. 그거로 저는 지금 시작하시는 분은 바다 루어 낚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또 실제로 저도 선상 낚시를 하면서 여밭 이런 데 굉장히 고기가 많은 걸 확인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그 밑걸림 내지는 뭔가 이렇게 거친 바닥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거기 꼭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 부분을 말씀드렸고, 양티티님 같은 경우는 아까 가볍게 찌낚시, 그 갯바위 찌낚시, 바다 찌낚시에 조금 약간의 그런 좀 이거 아닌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넘어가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할 시간을 가져볼게요. 제가 간단히 정리하자면은 먼저 바다 루어 낚시, 장점도 굉장히 많죠. 뭐 운동도 되고 계속 걸어 다녀야 되는 거고, 또 포인트 선정도 어느 정도 능동적으로 좀 빨리빨리 이동할 수 있고, 그 반면에 또 단점도 존재를 하죠.
단점으로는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 밑걸림, 장점일 수 있겠지만 밑걸림이 조금 직접적인 노출이 되는 거죠. 다른 낚시에 비해서 계속 긁어줘야 되니까요. 그런 것들.
나이 들면 못해.
네, 나이 들면
못해. 캐스팅을 갖다가 하루에 뭐 1000번 캐스팅을 해야 되는데
나이 들면 못한다. 예, 하루에 1000번 정도 캐스팅해야 되는데 일단은 못한다. 일단 뭐,
원투 두 번 할 때 루어는 몇 번 하겠습니까?
네.
30번 해요.
한 30번은, 그쵸.
3, 40번 해요. 예.
일단 횟수랑 비례하는 거니까요. 자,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찌낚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아까 뭐 말씀하셨죠? 제가. <laughs> 아, 찌맛. 아, 제가 기억났어요. 찌맛. 이게 다른 낚시에는 없는 하나의 매력, 찌맛이라는 게 존재를 하고, 막연하게 어렵게 느끼실 수 있겠지만 사실상 우리가 생활낚시라고 부르는 낚시도 사실 찌낚시에 포함이 되거든요.
마찬가지예요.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더 범위가 넓을 수 있어요.
당연하죠.
다른 낚시에 비해서. 그리고 또 더 그 생활낚시라는 거는 또 그때그때 어종들을 잘 낚아가지고 또 먹는 거랑 연결이 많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또 그런 또 입맛도 즐기기 좋다라는 부분이 아마 있을 것 같고, 또 단점으로는 당연히 뭐 원도, 먼 섬에 갔을 때는 배를 이용해야 하고, 또 마찬가지로 선상낚시의 약간 단점이랑 비슷한데 나올 때는 꼭 배를 타고 나와야 되니까 그게 조금 수동적이다 라는 부분 말씀드렸고요. 선상낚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인트를 조금 내가 선택한다기보다는 남들한테 의지할 수 있으니까 초보자분들한테 좀 좋지 않을까. 단점도 분명히 있어요. 멀미하면은 진짜 답도 없습니다. 이거는 내리지 못해요. 일단은 내 하나 내리자고 뭔가 19명, 20명 분들을 다 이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그거는 이제 컨디션 관리를 통해서 좀 조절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이제 어종을 좀 선택이 가능하죠. 내가 막연하게 오늘은 뭐가 낚일까가 아니고 뭐 참돔을 낚고 싶으면 참돔 배를 타면 되는 거고, 뭐 쭈꾸미는 쭈꾸미 배를 타면 되는 그러한 조금 장점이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투 낚시는 이제 가족과 함께 즐긴다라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그리고 고기는 안 낚여도 상관없다 라고 딱 쿨하게 말씀하셨어요. 이것도 사실 그런 낚시를 또
오늘 못 잡으면 내일 잡으면 되니까요.
맡겨놨어요, 거기?
아니요.
<laughs> 약간, 예, 맡겨놓은 것 같은, 예. 아무튼 말씀이 굉장히 일리가 있는 말씀이에요. 이게 고기는 조금 조과보다는 좀 더 힐링.
화이팅! 원투.
하지만 근데 제가 확인한 거는 원투 낚시로 고기 잘 낚는 분, 기가 막히게 잘 낚는 분을 봤기 때문에 또 그것도 나름의 그 포인트 선정과 또 그 계절과 물때 모든 걸 고려하면 좀 조과 차이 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이제 좀 재미 삼아서 각자의 장르에 대한 소개와 좀 어필을 해봤어요. 그래서 입문하시는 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바다는 사실 거의 크게는 요 네 가지 카테고리 안에서 해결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루어 낚시냐, 아니면 뭐 찌낚시냐, 아니면 뭐 배낚시가 되게 크긴 한데 일단 배를 타느냐, 그리고 이제 원투 낚시냐.
교집합이 있습니다.
네, 그런 건 있지만, 예, 저희가 간단히 설명드린 거는 여러분들께서도 낚시를 입문하실 때 어느 정도 참고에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겹치는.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짧은 영상 마치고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또 이렇게 더 재밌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저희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